여러분은 유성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과학의 도시? 젊음의 도시? 다 맞는 말이지만 사실 유성구가 전 국민에게 알려지게 된 계기는 바로 관광, 온천이랍니다. 유성인, 뭐해? 아주 먼 옛날 백제 땅에 전쟁의 먹구름이 가득한 시절, 한 어머니는 외아들을 군대에 보내게 되었지. 포로가 되어 갖은 노역에 만신창이가 된 아들은 겨우겨우 집으로 도망쳐왔지만 혼수 상태가 되고 말았어. 어머니는 좋다는 약은 다 구해봤지만 소용이 없었지. 그러던 어느 날 논길을 걷다가 다친 학 한 마리가 뜨거운 물에 몸을 비비면서 치료를 하더니 하늘로 날아가는 모습을 본 게야. 어머니는 곧장 물동이에 뜨거운 물을 떠서 아들을 목욕시켰어. 그러기를 며칠, 아니 이게 웬걸, 상처가 아물더니 아들이 홀가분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겠어. 그 후 어머니는 뜨거운 물이 나오는 곳에 움막을 짓고 병을 앓는 사람들이 목욕하도록 했고, 여기 물로 목욕을 한 사람들 중에서 병을 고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다지. 네, 유성온천의 유래를 담은 이야기인데요. 우리나라 온천지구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유성온천은 부존량과 사용량에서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어요. 약알칼리성 단순천으로 천질이 매끄럽고 피부에 자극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양이온 및 아연, 철 등 미네랄성 금속류들이 골고루 함유돼 있어서 피부질환 개선, 피부 미용 개선, 호흡기 질환 개선 등으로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죠. 천구백팔십 년대 신혼여행지로 각광받았고 천구백구십 년대 대전 엑스포 개최와 더불어 전국 오 대 관광특구로 지정되면서 유성온천은 최대 호황을 누렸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관광 트렌드 변화로 인해 예전의 명성을 조금씩 잃게 되었는데, 그러나 유성온천의 저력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유성온천지구 관광거점 조성사업 추진을 통해 도시생활공간과 온천이 공존하는 도시형 온천관광지로 변화하고 있는 거죠. 새로운 유성온천 브랜드 유온으로 쉼과 힐링, 활력과 에너지를 전달하는 관광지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목재 친화도시 조성사업을 추진, 유성온천지구를 중심으로 목재를 활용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족욕체험장을 중심으로 전국 최초 테마가 있는 사계절 축제를 진행하고 있지요. 맛있는 식도락 여행부터 맞춤 관광까지 취향 척척! 다양한 여행객들을 위한 여행 코스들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디 한번 봐보실래요?
유성온천에서 유림공원으로 이어지는 봉명동 일대의 일명 봉리단길, 봉명동 카페거리, 화려한 조명과 음악분수광장이 너무 예쁜 대전 최고의 야간 드라이브 코스 방동 윤슬거리, 야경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걷고 싶은 엑스포다리와 엑스포 과학공원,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 성북동 숲속 야영장과 국립중앙과학관 수학박물관, 우리나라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수운교 도솔천, 진잠향교 대성전, 숭현 서원지, 빵과 밀가루의 도시답게 거리 곳곳 즐비한 칼국수 맛집과 성심당 디씨씨점까지 맛과 멋이 가득한 하루 더 머물고 싶은 유성구 맞죠? 모이고 떠들고 먹고 즐기는 천년온천 유성의 도시미약 함께하지 않을래요? 유성인 뭐해? 응, 관광해!